사고 고장 전류로부터 전력기기와 선로를 신속하게 분리하기 위해 한류형, 비한류형 파워퓨즈, COS 등을 설치 사용합니다. MOF반의 메인형 파워퓨즈는 전단에 LBS를 개방하기 때문에 1차 측이 개방을 하기 때문에 위험 부담 없이 파워퓨즈 교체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LBS, 즉 휴즈 부착형이 LBS반에 설치되었을 때는 1차 측에 22,900의 한전 전원이 살아 있을 때에는 교체하기에 위험 부담이 있습니다. 파워퓨즈를 교체하기에 한전에 긴급으로 책임 분계점 개방 요청을 하면 한전에 나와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폭우시 또는 강풍, 바람이 세게 불 때에는 책임 분계점을 개방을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LBS반의 1차 측, LBS 1차 측의 한전전원 22,900V가 살아있는 가정하에 한류형 파워퓨즈 교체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작업을 하기 전에는 안전장구를 착용해야 됩니다. 먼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안전모, 이 안전모에는 활성경보기가 달려있는 안전모를 써야 하고, 그 다음에 절연 고무장갑, 그 다음에 그 장갑 소손을 방지하기 위해서 가죽 장갑을 또 끼워야 되고요. 그 다음에 특과 검전기, 그 다음에 손목형 활성경보기, 그 다음에 DS봉 이렇게 필요합니다. 일단은 제가 먼저 착용을 해 보겠습니다. 먼저 손목형 경보기를 착용을 하고, 그 다음에 절연 고무장갑, 이렇게 착용을 하고 작업을 해야만 합니다. 지금 아까도 설명했듯이 1차 측에 한전전원이 지금 살아있는 가정하에 영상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사고가 나가지고 현장 수변전 설비에 와서 보게 되면 LBS는 이렇게 자동으로 3상이 동시 개방되어 있을 겁니다. 그 이유는 한류형 파워퓨즈는 퓨즈가 용단되면 안에 내장되어 있던 스트라이크 핀이 이렇게 빨간 핀으로 되어 있죠. 여기는 이 핀이 돌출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상을 보호하기 위한 이 결상 기계적 트립 장치, 이 레바를 치기 때문에 자동으로 삼상이 개방되어 있는 상태에서 현장에 도착할 겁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현재 설치해 있는 이 타입은 수직형인데, 수직형은 이렇게 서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위험 부담이 덜해요. 근데 수평형은 누워 있는데 그것은 사다리를 놓고 올라가거나 아니면 저런 발판을 디뎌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1차 측은 살아있지, 그러면 위험 부담이 더 많습니다. 수평형이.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은 수직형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휴즈를 뺐다 끼울 때 어떤 진동이 발생이 됩니다. 그러다 보면 전기적인 어떤 그 오동작으로 인해서 투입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LBS 작업하기 전에는 꼭 DC 조작 전원을 차단기를 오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DC 110을 꺼놓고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22,000 특고압이다 보니까 방전을 시켜주고 하는 게 안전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DS봉으로 자, 방전을 시켜야 되는데 현재 여기에는 지금 접지 부스바가 연결은 안 돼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 큐비클 여기에다 이제 접지라고 생각하고, 자, 이렇게 여기부터 접지 측부터 먼저 물리고, 그 다음에 이 DS봉으로 1차 측이 아닌 2차 측에 이렇게 한 두세 번 부딪히면 예, 방전이 됩니다. 자, 이 작업이 끝난 다음에 파워 퓨즈를 분리를 해야 되는데, 파워 퓨즈, 뭐 COS도 마찬가지지만 하나가 나갔다고 해서 3상 중에 그 나간 것만 교체하는 게 아니라 휴즈류들은 하나가 나갔건 두 개가 나갔건 3상 모두 동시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어차피 사고 전류가 들어오게 되면 같이 충격을 먹은 거예요. 그래서 빨리 끊어진 것이만 나왔을 뿐이지 내부에서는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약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다시 쓰게 되면 나중에 부하가 걸렸을 때 사고가 아닌데 끊어질 수가 있어요. 오작동으로 끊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휴즈는 3상 모두 교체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회사마다 좀 틀리는데, 그 퓨즈 이 링크라고 하는데 1차, 2차 측에 이런 클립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을 한 번 더 조여주는 이 스프링 고리가 있어요. 근데 다른 회사는 위에는 이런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밑에는 볼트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 근데 여기는 지금 우아래 전부 다 이 스프링 고리로 되어 있는데, 제가 이렇게 써보고 현장 가서 작업을 하다 보면은 양쪽으로 이렇게 있는 게 좀 안 좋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이것을 나중에 이렇게 제끼게 되는데 이것이 볼트가 아니다 보니까 이 무게 때문에 이게 쳐져요. 그래서 잘못하면 휴즈가 밑으로 떨어지고 그럴 위험도 있어요. 그래서 볼트 타입이 사용하기에는 좀 나을 것 같은데, 현재 이 영상에 보는 것은 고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상부 측에 있는 요 스프링 고리에다가 DSM을 넣고 뒤로 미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밑에 거. 지금은 높이가 안 나오기 때문에 제가 DSM을 위에서 밑으로 밉니다. 이렇게 우아래로 다 분리를 한 다음에 이제 하나씩 빼내면 됩니다. 꼭 그 절연장갑을 끼우시고, 거기에다 가죽 장갑을 끼워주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나중에 이렇게 잡고 이런 데 하다 보면 절연장갑 고무 이 구멍이 나버리면 절연이 그냥 파괴되는 거나 파괴됩니다. 그러니까 이 꼭 그 고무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겉에 가죽 장갑을 꼭 끼워준 상태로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냥 하나씩 뺍니다. 자, 하나 뺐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무게가 상당하기 때문에 볼트 타입이 아닌 것은 이렇게 자동으로 얘가 쳐집니다. 이렇게 쳐져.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빼놓아 버리면 진동으로 해서 이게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럼 파손도 될 수 있으니까 특히 고리 타입은 그냥 바로 빼서 바닥에 놓아야 됩니다. 자, 두 번째 것도 그냥 여기다 놓지 말고 바로 빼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세 개를 빼놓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고장난 거, 사고로 인해서 소전된 건 파워퓨즈를 이제 빼냈으면 다시 이제 고장 원인 다 제거하고 다시 끼울 때는 이제 삼상 모두 세 개를 동시에 끼워주면 되는데, 자, 이제 끼우는 방법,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자, 순서는 신품을 끼우는데요. 끼울 때는 우아래 클립을, 링크를 클립에 딱 붙인 다음에 힘껏 밀어주면 됩니다. 밀어주면 되는데, 나중에 이 제조회사라든지 그 다음에 휴즈, 암페어 용량, 그 다음에 스트라이크 핀 방향을 알기 위해서는 현재 이렇게 명판 부분이 전면적으로 보이게 끼워줘야 됩니다. 가끔 가다 현장 보면은 이게 안 보이게 끼워 있어요. 이렇게 끼우게 되면 이게 용량이 얼마인지도 모르고, 그 다음에 스트라이크 핀 방향이 지금 제대로 끼어 있는지 그걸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시 끼울 때 뭐 외부 업체가 끼우던 아니면 어떤 전기 안전관리자가 직접 작업할 수도 있는데, 그때 끼울 때 그냥 휴즈만 끼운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꼭 명판을 보이게, 예, 전면으로 이게 잘 보이게 끼워줘야만이 나중에 유지보수 할 때 편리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상하 클립에다 놓고 힘껏 밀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끼운 다음에 이 클립 부분을 이 스프링 고리가 접촉이 더 좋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빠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한 번 더 조여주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DS봉으로 고리에다 끼운 다음에 당겨주면 됩니다.
이렇게 끼워주면 되는데, 끼울 때 이 홈이 있어요. 양쪽에 홈. 이게 미끄러지지 않게. 그렇기 때문에 끼울 때도 이 홈으로, 여기 지금 홈이 지금 내려가야 되는데, 이게 홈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홈으로 이 스프링 고리가 양 방향 모두 잘 들어가 있는지, 그래서 잘 들어가게끔 이렇게 딱 끼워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나중에 LBS on off 할 때 얘가 이제 미끄러지지 않아요. 만약 이런 데 걸려 있으면 잘못하면 진동에 의해서 이게 미끄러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홈에 잘 들어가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교체를 하고 난 다음에는 다시 이렇게 어디 뭐 잘 못된 부분 아니면 어떤 그 이상 유무가 없는지 이렇게 확인을 한번 해주시고 이제 투입을 하면 되는데, 지금 현재는 저쪽 22,900V가 지금 살아있는 상태에서 설명을 해드린 거니까 주변에 잘 이렇게 정리하시고 안전 확인하시고 투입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투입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투입할 때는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저압이 됐던 고압이 됐던 항시 cubicle 문을 닫고 해야 됩니다. 만약에 닫지 않고 여기서 조작을 하게 되면 혹시 투입할 때 어떤 이상이 있어서 이게 아크로 인해서 아니면 어떤 폭발할 수도 있어요. 이 휴지가 터질 수도 있거든요. 잘못하면. 그러게 되면 사람이 지금 바라보고 이렇게 조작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합니다. 특히 아크로 인해서 이 눈을 다칠 수도 있고 또 화상을 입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압이 됐든 고압이 됐든 어떤 그 차단기, 개폐기를 조작할 때에는 꼭 문을 닫고 꼭 해주셔야만 됩니다. 자, 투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투입하기 전에는 아까 그 오동작 방지에 의해서 전원 차단기를 내렸잖아요. 그럼 이것을 먼저 온하고 다음에 문을 닫고 투입을 하겠는데요. 이 CS 컨트롤 스위치라고 하는데 이것은 풀 턴 방식으로 그냥 당겨서 오른쪽으로 돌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놓으면 지금 그 베어링이, 클러치가 지금 돌아가면서 기아를 지금 돌리고 있어요. 그래서 한 30초 정도 약 돌아가면 투입이 됩니다. 그때까지는 문을 열지 마시고 기다리고 있으면 됩니다. 네, 온이 됐네요. 그럼 이 상태에서 3상 이상 없이 잘 들어갔는지 이렇게 외관 점검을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지금 보니까 잘 들어갔네요. 이 안전관리자들, 특히 대형하시는 분들도 그 실내에는 그 옥상이라든지 지상에 패키지형으로 그 큐비클을 만들어서 이런 개폐기를 집어넣는데요. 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거기도 어차피 1차 측에는 AISS를 설치를 해요. 그리고 거기도 또 한류형 파워퓨즈를 사용을 합니다. 특히 그 대형하는 그런 빌딩이나 그런 데는 상가 같은 경우는 영업을 하는 곳이라 정전 시간이 길어지면 상당히 그 욕을 많이 얻어먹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최소한으로 그 정전 시간을 단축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뭐 한전에 연락하고 또 뭐 외부 업체 이렇게 부르려면 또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사고 원인은 이제 제거했을 때, 했다고 쳤을 때 이 파워 퓨즈를 어느 정도는 교체를 할 수 있지 않아야 되냐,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상주 하시면 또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런 작업 순서라든지 그런 것만 잘 알고 계셔도 이렇게 무난히 할 수 있다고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LBS 반의 한류형 파워퓨즈 교체의 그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